오늘은 첩첩산중 강원도 화천으로 먼저 떠납니다. 소장님, 벌써 살아보고 지은 집 찾아내신 거예요?
어, 저, 안녕하세요.
아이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소장님 오셨구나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아, 저 오는 거 알고 계셨어요?
네.
예, 소장님 오신다 그래가지고, 예.
그래요.
오신다고 해서 지금 집 정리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.
아, 아, 그러셨구나. 아, 제가 잘 찾아왔네요.
아, 오늘 탐구할 집이 이 이동식 주택이구나. 맞죠?
팔 년 동안 저희가 이제 주말 주택으로 이용을 했다가, 예, 요번에 이제 사실 이제 새로운 집은 저 위에 있고요.
네. 아, 이 집이 아니에요?
예, 이 집은 아니고요.
아, 전 또 오늘 집에 일찍 가는 줄 알고 되게 좋아했는데.
<laughs> 그러셨구나.
아, 이 집이 아니구나.
아내가 이제 건축을 좀 아는 여자다 보니까, 예, 한 오백만 원 정도 이렇게 좀 가격을 낮출 수 있었어요.
네. 오백만 원이나요?
좀 맞습니다.
진짜 건축 아는 여자 맞네요.
<laughs>
이야.
인테리어 이십 년 하다가 건축 좀 알게 된 여자 김혜정입니다.
아내한테 집 다 맡겼다가 주말 잡부로 전락한 윤영현입니다.
이 집을 짓기 전에 그 시부모님이 사시는 집을 지어드린 적은 있어요. 서울에. 한 사십 년이 넘은 집을 새로 지어서 월세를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.
이 집이 혜정 씨가 시부모님께 직접 직영으로 지어준 집이래요. 이 농막은 직접 설계를 해서 오백만 원을 줄였고요. 이러니 혜정 씨가 건축을 모를 수가 없죠.
어, 근데 이렇게 저렴하게 사셔서 뭐 모든 일이 수월하게 풀리셨겠어요?
여기가 문제 없어 보이시겠지만 사실은 건축 오지거든요.
하긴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첩첩산중. 이 산골에 집 짓기가 쉬웠을 리 있나요?
길을 한 이백 미터 정도 되는 도로를 먼저 깔았습니다.
길도 네, 길도 만들었습니다.
산골에 집 지으려면 기초 깔기 전에 도로 까는 내공 정도는 있어야 된다는 거 아실라는가 몰라요? 이게 혜정 씨가 직접 간 집까지 가는 전용 도로래요.
막상 집을 지으려고 하니까 큰 차들이 드나드는데 문제가 좀 되겠더라고요. 그냥 임시 다리를 하나 설치했습니다.
다리만 뭐.
<laughs>
물길 위 나무다리로는 불안불안했답니다. 그래서 흉관을 두 개 묻어서 다리도 정비했죠. 산골 집 짓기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니네요.
뭐 안 되는 거를 되게 해야죠. 집을 지어야 하니까.
뭐 사당동 집도 그렇고, 예, 화천 집도 그렇고 무에서 유를 좀 창조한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.
집 하나 지어보겠다고 산 넘고 물 건널 길부터 마련하고 본 집.
첫삽 뜨는 게 제일 큰 일이었던 그 산골집이 그러니까 바로 이 집이군요. 와, 이쁘게 잘 지었네요.
그러니까 이 집이 길도 닦고 다리도 놓고 그래서 지은 집인 거잖아요.
안에 들어가면 더 깜짝 놀라실 일이 또 있을 거예요.
그래요?
예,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
어, 안 그렇게 생겼는데. <laughs>
길 깔고 다리 까는 것보다 더 놀랄 일이 뭐가 있을라나요? 심장 부여잡고 구경해야 되나요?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는 그 집 구경해 봅시다. 어디 보자. 아, 엄마야, 이 집 혹시 밖이 아니라 안을 노출 콘크리트로 살려내신 건가요? 거기다 천장은 나무로 마감한 박공천장? 벽난로까지 있으니까 영락없이 카페 같은데요.
노출 콘크리트 이제 좋아하시면 이걸 이제 노- 콘크리트를 밖에다 하고 나무라든가 뭐 벽돌 같은 거를 이렇게 내부 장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 그렇죠. 이렇게 거꾸로 하셨어요?
바깥에서 봤을 때는 저희가 원했었던 따뜻해 보이는 집, 빨간 벽돌에 나무로 마감된 집, 그리고 안에는 카페 같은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출 콘크리트를 좀 썼습니다.
네.
나무와 노출 콘크리트. 대학 다닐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. 그 안도다다오의 노출 콘크리트가 엄청 유행을 했었어요. 그 무렵에. 저도 그런 노출 콘크리트를 한번 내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산골의 철근 콘크리트 집은 하나도 안 신기한데 노출 콘크리트 집은 많이 신기했나 봐요. 오는 기술자마다 눈이 휘둥그레졌대요.
노출 콘크리트가 뭐예요? <laughs> 이런 반응이 오, 오더라고요. 모든 그 공사하시는 분들한테서. 이제 콘크리트 면처리를 하려고 면처리 업체를 또 불렀더니 이 면처리 업체는 처음에 연락 주소를 받고 이거 주소 잘못된 거 아니야? 강원도 화천이 맞냐? 강원도의 노출 콘크리트 집이라는 게 이제 이해가 안 되셨던 거죠.
절대 못한다는 작업자들을 설득해서 면처리 작업도 겨우 진행을 했답니다. 근데 그 콘크리트 면을 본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영 뜨뜨미지근했다는 거 아닙니까?
어머님 아버님이 딱 오셔서 첫 마디가 그래 집이 참 좋다. 그런데 도배랑 장판은 언제 할 거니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<laughs> 지인들도 천정은 저게 마감이 끝이야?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사실은 나라도 고못자국 난 벽면은 영 적응이 안 돼서 좀 그러네요. 아유. 하지만 혜정 씨가 짓고 싶었던 집은 카페 같은 집이니까요. 뭐. 카페는 통창이 기본인데 이 통창 때문에도 소갈이 좀 했답니다.
독일식 시스템 창호 너무 잘 쓰신 것 같은데 여기 뭐가 아쉬울 게 있죠?
팔 년 동안 살면서 이 화천이 얼마나 추운지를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집을 지을 때 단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, 썼거든요.
오, 그렇구나.
그래서 벽 두께가 육십 센티미터 정도나 되게 집을 지었어요.
육십 센티미터요?
네.
네.
오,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?
단열재를 보통 이제 바깥쪽에 설치, 붙이는데 이제 다, 단열재와 콘크리트를 일체형으로 시공을 하느냐 아니면 분리형으로 시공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, 이제 공사하는 방법이 약간 달라요. 일체형은 콘크리트랑 그 스티로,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다, 단열용 스티로폼이 딱 붙어서 시공이 되는 스타일이라 나중에 이 창문을 설치를 할 때 기밀 시공을 할 수가 없는 구조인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일체형 시공을 하는 바람에 콘크리트 위에 창문이 그냥 얹어져 있는 상태로 마감이 끝난 거예요.
단열재와 콘크리트가 거푸집 안에서 한 몸처럼 딱 붙는 게 일체형 시공이래요. 그러다 보니까 콘크리트 개구부와 창호 사이는 단열재 없이 이렇게 비게 된 상황. 저 빈틈 보이시나요?
그래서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좀 아쉬워요. 다시 시공하라 그러면 이 부분 잘할 자신 있는데. <laughs>
<laughs> 너무 많은 게 알아도 힘들어요. <laughs> 아, 차라리 모르면 그냥 넘어갈 텐데.
아는 게 힘인 줄 알았더니 병이었네요. 아이고. 결국 틈은 폼과 모르타르로 메웠는데 건축 좀 아는 혜정 씨에게는 뼈아픈 공정이 됐죠.
근데 집 전체적으로 보면요, 부착 타설을 해서 그 단열을 키우고 창호도 좋은 걸 쓰셨잖아요.
그렇죠.
그 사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약간의 그 아쉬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일체형 타설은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. 네, 현장에서도 일체형 타설이 더 까다롭고 하기 어렵지만 그렇게 해야 이 단열재와 콘크리트 골조 사이에 공간이 없어서
네.
네.
결로 발생이 없거든요.
아, 그런가요? 아, 위로가 되네요.
예. 어.
<laughs> 저는 사실 몰랐거든요.
그 대신 집은 따뜻하잖아요.
그렇죠.
네.
그죠?
벽이 자그마치 육십 센티미터에 벽난로까지 있으니 열이 창으로 좀 샌다고 해봐야 이거 새발의 피 아니겠어요? 겨울 길기로 유명한 강원도에 안성맞춤인 집인 거죠. 그런데 혜정 씨가 이렇게 집 짓는 공정 하나하나에 더 신경을 쓰는 이유가 있답니다. 이 집 부부에게는 좀 많이 특별하거든요.
그러니까 결혼을 하면서 바로 시댁에서 같이 십삼 년간을 살았고 이제 처음으로 우리 이름으로 된 집을 갖게 된 거거든요.
십삼 년이면 대단하신데요. 그러곤 분가해서 캠핑을 다니는 동안 전원생활의 꿈이 생겼고 팔 년 주말 농막살이 하며 집을 지어야겠다 마음을 먹었죠.
언젠가 내가 내 손으로 직접 설계한 집에 집을 지어서 살고 싶다라는 꿈을 가졌었어요. 그때로부터 딱 삼십 년 만에 집을 갖게 됐습니다.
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했던가요? 스무 살 대학 시절 첫 레포트가 내가 살고 싶은 집을 설계하라 였답니다. 그리고 딱 삼십 년 만에 그 꿈은 이 첩첩산중 산골에서 현실이 됐죠. 그런데 집보다 말고 밖으로는 왜 나오신 거래요? 응? 어, 저 집은 또 뭔 집이래요?
아니, 뭘 숨겨놓으셨길래 이렇게 판넬로 집까지 지으셨어요?
저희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예, 보물 같은 게 있습니다, 여기.
어, 그래요? 뭐야?
어머나, 아, 이거 우물 아닌가요? 아, 옛날 집도 아닌데 우물을 다 보네요.
이게 암반수예요.
천연 암반수요?
예.
어, 정말요?
예.
와.
화천에 계시는 이제 지하수 업체분을 불렀는데 부부셨더라고요. 두 분이 이제 오시면서 좀 다투셨는지 어디 이런 것도 안 하시고 어디다 파줘요 하고 저희한테 막 대뜸 물어보시더라고요. <laughs> 좀 하시더니 여기 물 안 나와요 하고 그냥 철수해 버리시더라고요.
세상에나, 아이고, 결국 직원 불러서 물자리까지 찾았대요. 물 안 나오면은 집 못 짓는 거니까. 근데 생각도 못한 곳에서 수맥이 터졌다는 거 아니에요?
토목공사를 하던 어느 날 이제 포크레인 작업을 하시다가 암반을 발견하신 거예요. 그래서 그 암반이, 암반에서 또 마침 물이 막 이렇게 솟아 나오더라고요.
저게 그날 터진 암반수짜리래요.
엄청나지? 졸졸졸.
우물 놓은 거로 끝이었냐고요? 산골 집짓기를 뭘로 보고요? 물만으로 사나요? 전기가 들어와야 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한전에서 와서 전봇대도 설치해 주었답니다. 건축 오지에 집 한 번 짓기 참 어렵다 어려워.
야, 다리 놓으랴, 길 닦으랴, 또 우물 파랴, 또 전기 끌어오랴. 어.
워낙 여기가 오지이다 보니까 <laughs> 공사하시는 그 공종별로 업체분들을 모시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.
울 것 같으세요, 지금.
남편을 주말마다 현장 잡부처럼 열심히 부려먹었어야만 됐답니다.
아, 혼자요? 네?
이것도 있는데.
오.
이것도 있어요.
네? 설마?
예.
설마, 이거 하셨어요?
예. 데크.
오.
예, 한 땀 한 땀 이렇게 제작하느라 사실 시간이 좀 걸리긴 했는데.
아, 잡부 아니네요. 거의 목수로, 목수로 부려먹으신 것 같은데요?
와, 영현 씨 목수해도 되겠네요. 솜씨 좋으신데요.
벽난로 옆에 기둥도 영현 씨 솜씨? 대기업에서 기계 다루는 일을 하는 영현 씨 손재주가 빛을 발한 순간이죠.
어, 근데 수평은 어떻게 맞추신 거예요? 이게 이 줄눈의 어떤 두께가 있잖아요.
그 눈대중으로 한 거죠.
그렇죠.
그래요?
<laughs> 네.
네, 눈 감각.
그래서 마지막에 높이를 못 맞춰가지고 저쪽은 저렇게 세워서 쌓게 되고.
어. 아, 인간적이다.
<laughs> 네. 토목공사 할 때도 사실은 남편이 아니었어도 그분들끼리 하실 수 있어서 한 분을 더 데리고 왔는데 남편이 너무 잘하니까 다음 날부터 한 명을 아예 안 데리고 오더라고요. 완벽한 주말 잡부 맞습니다.
잘 더듬어 보면 토목부터 시작해서 전 공정에 영현 씨가 안 보이는 것이 없었대요. 혜정 씨가 설계하고 진두지휘하는 작업반장이었다면 영현 씨는 전 공정을 종횡무진한 찐 주말 일꾼이었던 셈이죠.
주말 잡부세요?
주중에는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. <laughs> 금요일만 되면 해피해요. 정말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주말에 집에 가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무것도 안 해도.
제가 다 전생에 나라를 구한 게 맞나 봐요. <laughs>
금요일부터 행복해지는 남편 영현 씨가 이 집 짓고 가장 좋은 일은 아내가 자연 속에서 글 쓰는 모습을 보게 됐다는 것. 혜정 씨가 나라를 구한 건지 영현 씨가 나라를 판 건지 알 수 없지만은 이런 남편 또 없습니다.
사실 어렸을 때부터 꿈은 건축가가 아니고 작가였어요. 아홉 살 때 꿈을 서른아홉 살부터 시작을 해서 제 이름으로 책이 나오는 작가입니다.
어, 아홉 살 때 그 꿈을,
을 삼십 년 만에 또 이뤘죠. 집도 건축 시작했던 스무 살 때부터 시작해서 오십에 이뤘으니까 삼십 년 만에 이뤘죠. 그래서 꿈은 적어도 삼십 년 정도 품고 있어야 이룰 수 있다.
꿈을 이루긴 하셨네요.
이뤘어요. <laughs> 남편 덕분에.
삼십 년을 품어서 기어이 이뤄냈다는 혜정 씨의 꿈. 그 꿈에 일등 공신인 영현 씨에게도 꿈은 있었답니다. 이 안방에 숨겨져 있다는데 뭘까요?
제가 바랬던 게 사실 세 가지가 있어요.
세 가지?
예, 예.
네. 어떤 건데요?
집에 이제 박공지붕.
네.
예. 첫 번째가 박공지붕이었고요. 두 번째가 밖에 있는 벽난로. 세 번째 이 공간인데요.
네.
호텔 같은 욕실.
아, 알겠어요. 호텔 같은 욕실 다 분리하셨네. 아슬아슬 실루엣 비치는 간유리인 게 좀 걸리긴 하지만 화장실은 화장실대로, 세면대는 세면대대로 그러면 여기는 와, 매립 욕조를 하셨구나. 앉아서 풍경을 보시겠다. 근데 이러면 밖에서 너무 보이는 거 아닌가요?
거기서 반신욕하면 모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했던 부분을 다 스트레스 날리고 예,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저는 만들었습니다, 사실.
어. 아니, 그러다가 멧돼지나 고라니 가서 이렇게 내다보면 어떡해요?
어, 같이 내다보면 되죠. <laughs>
아니, 거짓말. 아니, 뭘 같이 내다봐요.
뭐야, 진짜 아니 훤히 다 보이네. 그러거나 말거나 영현 씨는 아무 상관이 없답니다. 이 풍경이 다 영현 씨 건데요, 뭐. 호텔식 욕실에서 풍경 멍하다 보면은 도끼자리 썩는 줄 모른대요, 글쎄.
아니, 아까부터 뭐 하나, 눈이 하나 더 있는 게 눈에 띄던데 누구 방인가요?
네.
사실 이 방은 이 집 때문에 인생이 바뀐 사람이 살고 있는 방입니다.
네? 네? 인생이 바뀌어요?
네.
네.
그것도 심지어 집 때문에요?
네.
네.
음, 대체 이 방 주인이 누구길래 집 하나 때문에 인생까지 바뀌었을까요?
<laughs> 무슨 냄새 나세요?
노총각 냄새가 확 나네요.
소장님 코로 검증해 주셨으니 총각들 방은 확실하네. 누구 방이에요?
저희 아들들이 쓰는 방입니다.
아, 아들들. 어,
네.
네.
그러면 두 아들.
맞습니다.
네.
두 아드님 중에 누구 인생이 이 집 때문에 바뀐 거죠?
안녕하세요.
첫째 아들 윤규호입니다.
둘째 아들 윤지호입니다.
좋네요, 흐뭇하고.
<laughs> 화천에 땅 샀을 때 몇 살이었어요?
그때가 이천십이 년이었으니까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어요. 열두 살.
저는 여덟 살이었습니다. 일 학년.
여덟 살.
너무 어릴 때라 뛰어노는 것밖에 기억이 안 나서 막 그냥 행복했다라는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캠핑 다니며 행복한 자연의 아이로 자란 둘째 지호는 이 집 지으면서 화천으로 전학 왔답니다. 강남 팔학군을 기꺼이 포기하고 말입니다. 지호군 진짜 괜찮았어요?
충분히 제 의견이 반영된 결정이어서 불편함도 없고, 불편함도 없었고 후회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집 지을 때 설계도 그리는 걸 제가 봤거든요. 근데 그런 모습이 조금 매력적이게 느껴져서 저 건축 디자인학과로 전공하고 있습니다. 정말 운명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세상에나 제 갈 길을 그렇게 찾기도 하는군요. 부럽다 부러워. 자식은 부모의 등을 보고 배운다고 하죠. 부모의 집 짓기는 형제에게 세상 어디에서도 배울 수 없는 산교육 그 자체였나 봅니다. 하긴 삼십 년을 품어온 꿈을 이룬 그 현장이 산교육이 아니면 뭐겠어요.
그렇다면은 이쯤에서 궁금해지는 질문 하나. 부모의 집짓기를 지켜본 형제에게 집짓기란 무엇이었을까요?
가족이 다 같이 모이는 걸 어렸을 때부터 아빠는 강조를 했었고, 그런 거 덕분에 캠핑도 더 자주 다녔었고, 아빠도 약간 여기 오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, 이것만 기다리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기다리면서 이렇게 일하시는 게 아닌가.
다른 아빠가 이런 아빠를 닮는 게 좋은 아빠의 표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음.
훌륭한 아빠네.
네.
그치, 그치.
어, 어떠세요, 아버지? 아들?
맞습니다.
네. 어, 울- 울컥하신 것 같아요.
어떡해. <laughs> 남편이 울컥하니까 괜히.
근데 집짓기 잘하셨나 봐요.
네?
글쎄 말이에요. <laughs>
어, 집 잘 졌어요. <laughs>
그 감동 고스란히 안고 이번엔 금요일의 남자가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곳을 탐구하러 갑니다. 이거 이거 파고라를 가장한 캠핑장 아닌가요?
여기가 바로 제 주말 놀이터입니다.
네. 아, 여기가요?
예, 예.
어, 정말 난로도 있고.
네.
저를 위해서 이렇게 곰국 같은 것도 <laughs> 끓여주고, 예, 몸에 좋은 차도 끓여주고요.
네? 이게 곰국이에요? 와, 아, 왜 그러세요, 도대체?
<laughs> 저는 이 일가구 일윤영현이라고, 이 저희 남편 같은 남자들이 보급형으로 좀 보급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
네. 이러시면 안 됩니다. 네? 다른 남자들도 좀 생각을 하셔야죠. 네?
사기 캐릭터인가요? <laughs>
이거 본인을 위한 곰국 아니에요, 솔직히?
맞습니다. <laughs>
정년이 이제 몇 년 남으신 거죠?
연장이 되면은 십삼 년이라는 거죠.
팔 년만 다니고 싶어요. 솔직한 말로는. 금요일마다 바라는 것보다 매일 바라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네.
건축 좀 아는 여자와 금요일마다 행복해지는 남자가 지어낸 집. 가만히 지켜보니 이 집 식구들에게 집은 서로만 있으면 되는 곳, 그리하여 따뜻한 곳 아닌가 싶습니다. 곰국 끓이는 아빠는 아내의 꿈을 응원하고 그 아내는 아빠의 응원을 받아 꿈을 향해 달려가고, 자식들은 세상 나갔다가도 어둡고 지치면 돌아오고 싶어지는 건 말입니다. 알아도 절대 쉽지 않은 집짓기. 그러나 그 집짓기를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이유를 오늘 확실히 알았습니다.